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서 41장 1절에서 원래는 24절까지인데 너무 길어서 1절에서 15절까지만 보겠습니다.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하나님께서 38장부터 시작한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41장까지 또 계속 42장이 마지막 장인데 42장까지 조금 앞부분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길게 말씀하는 것은 이 욥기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생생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는 것은 이 욥기서가 제일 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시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1절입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지금 욥에게 계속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너가 알고 있는 것, 이런 리워야단이라는 것을 오늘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지난 어제까지는 베헤못이라는 아주 고대 근동의 상상으로 있는 그런 동물 얘기를 했습니다. 짐승, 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이 세상에 혼돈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아주 우리 상상 속에 두려움을 주고 이 세상을 어렵게 만들고 파괴하는 그런 베헤못에 대한 내용이었다면, 오늘은 리워야단이라는 또 상상 속에 있는 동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일어나지 않는 일, 미래에 대한 일을 두려워하며 살고 있는 그런 생각까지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그 고대 근동에 이 두 베헤못과 리워야단이라는 상상의 그 동물을 기억하고 사람들이 그 상상 속에 있는 걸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너희들이 그 리워야단이라는 동물애들을 끌어낼 수 있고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2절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지금 리워야단의 어마어마한 강력한 힘과 그 힘을 제어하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 리워야단 같은 것도 하나님께서는 끌어낼 수도 있고 노끈으로 혀를 맬 수도 있고 그 밧줄로 그 코를 꿰 수도 있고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이렇게 낚시하듯 꿰 수 있다는 거예요. 3절 그것이 어찌 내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내게 말하겠느냐. 그런 힘 있는 동물들은 우리한테 간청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마음대로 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에게 간청하지도 않고 부드럽게 말하지도 않는 그런 리워야단을 하나님께서는 다스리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상 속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그것에 대한 제압도 하시는 그런 분이다. 4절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살겠느냐. 너가 그런 이성도 없고 힘만 가지고 두렵게 하고 이 땅을 혼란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과 그런 짐승과 그런 동물 계약을 맺을 수 있냐는 거야. 이 계약이라는 것은 신뢰라든가 아니면 그것에 억압을 당하는 어떤 조건들인데 그 조건과 그 리워야단이 그런 조건을 지키며 그런 약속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관계냐 이거. 그리고 너는 그를 영원히 종으로 삼겠. 그 리워야단을 종으로 부리면서 살 수 있겠느냐. 지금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 우리 거대한 이거는 다른 말로 사단이죠. 사탄. 사탄 같은 보이지 않는 사탄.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사탄을 너가 마음대로 계약을 맺고 그를 조종하고 그 다음에 그를 그 사탄 같은 리워야단을 종으로 삼을 수 있겠느냐.
5절 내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내 여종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그 힘세고 무시무시한 리워야단을 너가 새 가지고 놀듯 놀 수가 없다는 거야. 그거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는 그것까지도 너의 두렵고 염려, 그 사단이 우리에게 공포를 주는 그런 것을, 공포를 가지고 놀고 그것을 마음대로 부릴 수 있겠느냐. 그리고 내 여종을 위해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그것을 꼼짝도 못하게 이렇게 통제하고 제재할 수 있겠느냐. 6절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주겠느냐. 그 리워야단을 가지고 장사도 할 수 없고 상인들이 그것을 팔 수도 없는 그런 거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만이 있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아는 것처럼 미신처럼 믿고 있는 리워야단, 베헤못 그런 것을 네가 마음대로 가지고 놀며 그것을 가지고 팔거나 거래하고 상인들이 그것을 나눠줄 수 있겠느냐. 7절 내가 능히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느냐. 지금 이 리워야단은 상상 속에 있는데 마치 지금 같으면 현존한 동물 같으면 악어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악어 같은 이렇게 아주 입도 크고 그 아가미 뭐 이런 게 너무 힘이 강해서 제재할 수 없고 피부는 비늘이 아주 철갑처럼 두른 지금 어쩌면 또 용처럼 보이는 그런 상상의 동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가 아무리 그 많은 창으로 리워야단을 쳐도 그에 덮여있는 뭐라고 그럴까요? 비늘 같은 걸 어떻게 찌를 수 있겠느냐. 너는 너의 힘으로 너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모든 장비를 동원해도 그것은 잡을 수 없고 그 작살로 그 머리에 꽂을 수가 없다. 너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상상 속에 알지도 못하는 미래에 대한 또 우리의 삶에 대한 걱정, 이런 모든 악한 영들의 그런 것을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손을 그것에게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그 피부에 그 겉 리워야단의 그 외벽에 있는 그런 피부를 이렇게 이렇게 대보면 얼마나 딱딱하고 강한지 다시는 그와 싸울 생각을 할 수 없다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보이는 세계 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상상의 세계까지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창조를 하실 때 보이는 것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지혜도 주셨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동물들이 살아가는 방법, 산 염소, 암 사슴, 매, 독수리, 이런 게 살아가는데 그들에게 맞는 지혜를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도 이런 상상의 이 두려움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들로 만들어졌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이런 상상 속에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요즘 현대사회에 얼마나 정신적으로 두려움을 갖고 또 공황장애니 우울증이니 이런 있지도 않는 상상의 그 현실 세계보다는 상상 속에 마음으로 갖는 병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9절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으리라. 우리가 그런 식으로 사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이 보이는 이런 물질의 세계와 이런 축복, 너가 생각하는 행위화복, 모든 것이 풍족하고 모든 것이 잘 되면 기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악한 사단이 들어 두려움이 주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높은 지위와 권력을 가지고도 두려워하면서 감사하지 못하고 이 땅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그것을 보면, 실체를 보면, 그 악한 사단의 그 실체를 보면 도저히 잡으려 하고 그를 제압하고 너가 새 가지고 놀듯 또 그를 통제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것이다. 그렇게 해서 자신이 너희가 두려워하며 살 것이다. 지금 욥은 많은 고난과 같아요. 육신적으로 고난과 고통을 갖고 또 울분을 갖고 또 분노를 갖고 정의롭지 못하다고 하지만 그 밖에 정신적으로 힘든 이런 새로운 악한 마귀의 그런 세계 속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10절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하겠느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악한 사단의 머리까지 다 부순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악하고 추한 모든 두려움 가운데 스올 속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사탄의 계획을 힘을 다 제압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거예요. 11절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온 천하 우리가 살아가고 물질뿐만 아니고 정신세계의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이 큰 용맹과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그런 체구와 힘과 여러 가지 용맹하고 늠름한 체구에 잠잠하지 않겠다. 얼마든지 그들을 제압하고 다스리는 분이다. 13절 누가 그것의 겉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재갈을 물릴 수 있느냐. 그 리워야단의 그 강력한 너희들이 무서워하는 그들의 껍질을 그 겉가죽을 벗기고 그 입에 재갈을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을 심히 두렵구나. 그의 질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 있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욥에게 이 세상 살아가는데 한 가지 너의 단순한 그런 생각, 육신의 고통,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데 그 밖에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과 생각까지 다 지키시고 다스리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다. 지금 이 말입니다. 상상 속에 있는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알 수 없는 그 염려와 근심과 걱정, 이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스리고 있다. 이것은 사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단을 의인화, 우리의 상상 속에 있는 두려움에 대한 이런 생각들을 하나님께서 다 제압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금 어려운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정신세계가 얼마나 중요하고 사단이 얼마나 두려운 존재고 그 사단 때문에 당신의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 건강한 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 오늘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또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